오승현! 어때? 다시 턴해서 돌아와봐. 턴해서 돌아와봐.
윤호가 더 높아.
안장은 더 높아? 어, 그러니까 바퀴는 윤우가 더 작고 승현이 게 좀 더 크네. 어, 차 조심. 승현아, 밤에는 그거 불 켜고 다녀.
차를 따라와.
이게 바퀴 다 달아주고 브레이크다 이제 잘 안 잡히는.
누구게?
내 브레이크는 아무리 잘 밟아도 이게 저 총 한 십 센티미터는 더 나가는.
내 옛날에 내, 내 바꾸기 전에 타던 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갔을걸.
자전거
새 타봐.
어디로 가지?
언덕 올라가 봤어?
응.
어때?
언덕 잘 되지 않을까?
별로 안 힘들어.
별로 안 힘들어? 그 원래 기존 거보다 너 차 봐봐. 저 오토바이 저런 거 조심해야 돼. 알았지? 소리 나면 멈춰.
아, 진짜 이, 이거는 왜 고장난 것이요?